이십오 일 기상항공기를 이용한 미세먼지 저감 인공강우 실험 결과는 비 영 밀리미터였습니다. 스모그에 가까운 미세먼지를 줄여 줄여나 기대했던 국민들의 기분은 소위 낚였다라는 표현 말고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인공강우 실험으로 미세먼지를 저감하라는 건 이제 겨우 일어선 아이에게 뛰라고 주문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천십칠 년 기상과학원은 이미 경기연구원과 임대항공기로 인공강우 실험을 진행해 지금의 기술로는 미세먼지 개선을 이루기 어렵다는 결과를 이미 얻은 바가 있습니다. 실패할 게 뻔히 알고 있는 이번 연구자들은 이번 실험에 데이터 축적의 의미가 있을 뿐이라는 자신 없는 대답만 반복했습니다. 제가 직접 이십이 일에 국립기상과학원을 찾아가서 업무 보고를 받은 바 있었, 있습니다. 당시에 어, 이와 같은 국립기상과학원 현황 및 주요 연구사업이라고 하는 업무 보고를 받았는데 그 내용에도 어, 바로 서해안 인공강우 실험 계획을 하겠다 그런 내용을 보고받은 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기성, 기상과학, 당시 만났던 기상과학 원장 또한 중국의 인공강우 실험도 그 성공 여부가 검증되지 않았다면서 회의적인 반응을 보인 바가 있습니다. 또한 어, 이게 이천십구 년 기상항공기 연간 운영 계획에 대한 요약입니다. 보시면 인공강우 실험은 평창 인근에서만 하도록 되어 있는 상황이고 서해안에서는 서해상 대기질을 관측하기 위해서만 기상항공기를 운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서해안에서 인공강우 실험을 하겠다는 계획은 전혀 계획되지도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일에 문재인 대통령이 창의적인 미세먼지 대책을, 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발언이 있자마자 그런 문 정부의 조급함에 미리 연구된 결과들은 무시되고 이십오 일 갑작스런 서해안 인공강우 실험을 하면서 과학자들만 아마추어적이고 비과학적인 일회성 사업에 내몰리게 된 것입니다. 이미 문재인 정부가 환경 분야 여러 문제에서 무능력함을 드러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늘리겠다며 태양광 발전으로 산림을 훼손하고 있고 폐기물 대란 이후에도 지자체의 책임을 미루면서 거대한 쓰레기산, 폐기물 불법 수출 문제까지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아마추어리즘이 환경 문제를 더 키우고 확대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러한 상락 실험, 보여주기식 인공강우 실험이 누구의 판단이었고 왜 진행된 것이었는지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이런 불가능한 실험에 내몰려서 실패의 굴레를 대신 쓰고 애꿎은